뭐해? 뭐 하고 있었어? 지금 통화돼? 음, 지금 자려고 하는 거야? 음, 잠이 안 와? 나는 잠자려다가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뭐 할까 생각하다가 너 생각나더라고. 심심해서 얘기나 하자고 전화했어. 근데 바로 받네? 근데 너 얼굴이 안 보인다 제대로. 얼굴 보여줘. 왜? 괜찮아. 쑥스러워하지 말고 어서 보여줘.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싶단 말이야. 야, 괜찮네. 뭘 쑥스러워하고 있어. 평소보다 훨씬 낫다. 무슨 화나는 일 있었던 거 아니지? 웃어봐. 스마일. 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 음, 그래. 넌 웃는 게 진짜 예뻐. 특히 발자주름이 완전 매력적이야. 나밖에 없지? 그냥 뭐 시시콜콜하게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졸리면 자러 가자. 있잖아. 나 오늘 꿈을 되게 신기한 꿈을 꿨다? 아니, 신기하다기보다는 이렇게 후련할 수가 없어. 완전 후련했어. 내가 감옥에 갇힌 거야. 내가 일 년째 되는 날 출소를 하는 날이 왔어. 근데 교도관들이 나보고 알아서 탈출하라는 거야. 이거 진짜로 오늘 꾼 꿈이야. 정말. 아니, 출소를 시켜주려면은 어, 자기들이 문을 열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안 열어주대? 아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나 생각을 많이 했어. 천장이 진짜 높아. 근데 그거를 내가 알아서 기어 올라가가지고 작은 창문을 내 짐 가지고 나가라는 거야. 그리고 한 명을 더 챙겨야 했어. 나랑 되게 친한 언니인데 비만이었어. 신체적으로 약자였단 말이지. 절대 그 벽을 타고 올라갈 수가 없었어. 내가 도와줘야 된대. 막막했지. 벽을 자세히 보니까 발가락을 끼울 수 있는 뭔가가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다가 내 발가락을 끼워가지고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기 시작했어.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또 벽이 완만하게 경사져 있는 거야. 그나마 잘 됐다 싶었어. 꼭대기에 다다랐거든? 근데 큰일인 건 쇠창살이 있는 거야. 쇠창살이. 아니, 장난한 것도 아니고 알아서 탈출을 하라면서 이 작은 창문인 것도 모자라서 쇠창살까지 있어. 어떻게 빠져나가라는 거야, 그치? 어떻게 하나 생각을 했어. 일단은 꼭대기에서 내 몸을 버티고 있는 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최대한 그 창문에다가 내 팔꿈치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막 버티고 있었어. 근데 문제인 거는 그 비만인 언니가 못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 밑에 있는 언니한테 소리를 쳤어.
언니, 일단 벽에 자세히 보면은 발가락을 끼울 수 있는 게 있어요. 거기다가 발가락을 끼워서 천천히 조심조심 올라오시고요. 창문에 다다르면 약간 경사져 있으니까 아, 빼빼빼빼.
아니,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웃지마. <laughs> 민망해, 웃지마. 어, 계속 얘기할게. 웃지 말라고. 아무튼 언니, 일단은 창문에 다다르면은 몸을 기대가지고 힘을 좀 비축해놔요. 제가 이 쇠창살 뚫을 방법을 어떻게든 찾아볼게요. 하고 소리를 쳤어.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보다가 쇠창살 쪽을 자세히 보니까 그 나사가 있더라고. 음, 이 나사가 이 드라이버를 넣어가지고 돌리면은 이 쇠창살이 빠지겠더라고. 음, 그래서 밑에 있는 사람한테 드라이버 하나만 주세요. 저한테 던져주세요 해가지고 딱 건네받았어. 그 언니가 올라오는 사이에 쇠창살을 막 열었어. 뚜구뚜구뚜구뚜구 뚜구뚜구뚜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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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열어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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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열다 보니까 뿅 하고 쇠창살이 떨어지대. <gasps> 성공이다. 난 이제 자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 나까지 빠져나오고 언니까지 성공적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었어. 그리고 이제 나는 뭘 해야 될까 생각을 했지. 음, 일단 내가 살아, 살아야 할 집부터 알아보자. 그 전에 치킨을 언니랑 같이 사 먹었는데 진짜 진짜 치킨이 너무너무 맛있었어. 와, 이제 나는 자유고 이제 새 출발만 하면 된다. 이 생각에 엄청 후련하고 기뻐하고 있을 때쯤에 꿈에서 깼어. 와우. 아, 맞다. 엄마가 꿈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하지 말까? 근데 이미 말해버렸어. 이미 들었잖아. 너만 알고 있어. 알았지? 내 꿈 뭐 가져가면 안 된다. 이거 이 꿈 되게 비싼 거야. 내 거야. 그래서 그러고 잠에서 딱 깼는데도 그 기분을 어떻게 설명하지? 와, 오늘 잠 다 잤다. 이제 잠 안 자도 된다. 너무 상쾌하다. 이 기분이 딱 드는 거야. 나는 원래 꿈을 좀 맨날 꾸는 편이라서 꿈속에서 맨날 이상한 영화 찍어. 어쩔 때는 꿈속이 더 즐겁고 행복할 때가 있더라고. 꿈에서 깨기 싫을 때도 있고 현실이, 현실이 힘들 때는. 공감하지? 최근에 고등학생인 남동생이 있는데 내 친남동생은 아니고 걔가 나한테 연애 상담을 좀 자주 하거든. 누나 뭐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얘랑 싸웠어. 뭐 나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말해도 돼? 뭐 이런 식으로 연애 고민 상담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음, 조금 부럽더라고. 나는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학창시절 때 왜 연애 못했냐고? 글쎄, 나는 학창시절 때 되게 소심했어. 아니, 소심하다기보다는 학교라는 공간을 굉장히 안 좋아했었거든. 우리 동네, 우리 학교가 초등학교 때부터 조금 애들이 질이 안 좋다는 소문이 좀 있었어. 다 그런 건 아니었지만 나는 되게 조용조용한 그런 학생이었거든. 뭐 태권도 학원, 뭐 피아노 학원 이런 데에서는 엄청 활발하게 뭐 장난꾸러기처럼 막 날아다녔지만 <laughs> 학교에서만큼은 정말 무서웠어. 애들이 무서웠어. 그래서 내가 뭐 좋아하는 애가 있어도 말도 못 걸고 맨날 짝사랑만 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떤 나쁜 여자애들이 내가 그때 어떤 누명을 받았었어. 억울하게 누명이 씌워져가지고 걔네한테 찍힌 거야. 그래서 걔네가 나를 막 괴롭혔었어. 야, 너 나와봐 이러면서 쉬는 시간에 나를 딴 데로 데려가가지고 둘러싸가지고 야, 너 미쳤냐? 너 왜 그랬냐? 아마 야, 너 미쳤냐? 너 또 이냐? 얘 진짜 미쳤네. 너 왜 깝치냐? 이러면서 막 나를 괴롭혔었단 말이야. 나는 그때 무서워가지고 그냥 뭐 반항할 생각도 못하고 그냥 미안해, 미안하다고만 했어. 정말 무서워서 음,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어. 근데 그때 내가 좋아하는 애가 있었는데 같은 반인 남자애였는데 그 여자애들이 또 나 괴롭히려고 나한테 딱 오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남자애가 나는 구석에서 혼자 엎드려가지고 막 자는 척하고 있었는데 딱 나한테 오더니 손으로 딱 막아주면서 야, 너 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이러는 거야. 처음으로 나를 도와주는 친구가 내가 평소에 좋아하던 아이였어. 그래서 그때가 잊혀지지가 않아. 너무너무 멋있었고 진짜 고마웠어. 근데 그 여자애가 막 그 여자애가 그 남자애를 좋아했었어 또. 막 화를 내면서 너 얘 좋아하냐? 아 짜증나 이러면서 쿵쿵쿵 하면서 저를 휙 하는 거야. 그래서 정말 정말 고마웠어. 그때도 나는 티를 잘 못 냈었어. 맨날 막 일부러 더 안 좋아하는 척하고 밀당인지 뭔지 막 그랬었거든. 너무 내 얘기만 하나? 너 얘기도 좀 해줄래? 괜찮다고? 그래. 그럼 내 얘기만 할게. 너가 괜찮다고 했다. <laughs> 얘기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혹시 잠와? 내가 붙잡고 있는 거 아니지? 초등학교를 졸업했어. 나는 그 친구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중학교 이 학년이 되어서 같은 반이 된 거야. 어, 되게 좋았어. 되게 좋았지만 좋았어도 말을 걸지는 못했어. 아마 내가 먼저 말을 건 거는 뭐 어줍지 않게 그냥 연필 있어? 뭐 샤프 있어? 뭐 이런 거나 말 걸었을 거고, 그 친구가 먼저 나한테 다가오거나 그런 거 아니었으면 나도 그냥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었던 것 같아. 그때도 걔가 나를 딱 뭔가 영웅처럼 도와준 적이 한 번 있다. 진짜 너무너무 고마운데 이유 없이 그때 부회장이 여자아이가 나랑 말도 별로 안 해본 앤데 나를 되게 미워하는 거야. 되게 못되게 대하고 걔가 그때 반의 질서를 좀 관리를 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되게 얌전했고 말도 잘 듣는 편이었는데 이상하게 나한테만 너무 뭐라고 하는 거야. 되게 심술 부리면서 뭐만 하면은 나한테만 먼저 와가지고 제일 짜증내고 제일 먼저 짜증내고 제일 먼저 뭐라고 하고. 내가 말했잖아, 학교 다닐 때는 진짜 조용조용하고 그런 애였다고. 아마도 내가 반만했을 거야.
언제 한 번은 체육 시간에 나는 그냥 가만히 한쪽에 앉아 있었어. 그냥 가만히 한쪽에 앉아 있는데 걔가 또 나한테만 오더니 야, 너 빨리 저기 가서 줄 서라고 이러면서 엄청 난리를 치는 거야. 근데 다른 애들이 나보다 훨씬 더 난장판이었어. 확실히. 나는 그때 너무 어이가 없었는데 어, 그래, 알겠어 하고 가서 그냥 줄을 섰지. 다른 애들은 다 난장판이더라고. 나한테만 와서 그러더라고. 근데 내가 그 좋아한다는 그 친구가 그걸 보더니 걔한테 가가지고 야, 너 왜 쟤한테만 뭐라 그래? 그래서 뭐라고 뭐라고 따져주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거를 보면서 아, 진짜 너무 고마우면서도 후련했다? 후련했다? 그 여자애가 막 그걸 막 듣더니 막 심술을 막 대면서 막 짜증을 막 내면서 어쩌라고 이러면서 톡톡톡 팍팍 톡 하면서 막 막 막 막 심술 부리면서 막 저쪽으로 간다. 그 뒤로는 나한테 뭐라고 안 하더라고, 그 여자애가. 그래서 너무 고, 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마웠어 진짜. 그래, 내가 그렇게 살았어. 그래, 지금 생각하면은 진짜 너무 고맙고 그거를 나도 걔한테 뭐라고 하지 못했고 화도 못 냈었고 다른 애들도 도와주는 애가 없었는데 오로지 걔만 그렇게 딱 그렇게 나를 도와준 거야. 걔가 나를 보고 있었나? 착각이겠지? 그렇게 그 친구랑 뭐 또 없이 아무것도 없이 일 년이 또 지나갔지. 그냥 주구장창 짝사랑만 했어. 말도 못 걸고. 중학교 삼 학년, 삼 학년이 되었어. 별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또 좋아하는 친구가 그 반에 생겼다. 그 친구는 축구를 엄청 잘하는 애였어. 내가 축구 잘하는 사람을 좀 좋아했던 것 같아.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 나도 축구하는 걸 좋아했었고. 그리고 공부도 되게 잘했고 되게 유쾌하고 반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는 그런 친구였어. 너무 재밌었어. 하는 말마다 너무 웃기고 너무 재밌는 거야. 여전히 걔한테 말도 한마디도 못 걸었었지. 근데 그 친구는 조금 다르게 나한테 친해지고 싶다는 신호를 지금 생각하면은 많이 보냈었던 것 같아.
그때는 눈치가 없어서 몰랐지. 그냥 어? 얘 뭐지? 나랑 친해지고 싶은가? 나도 용기 내서 한번 말 먼저 걸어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 뭐 예를 들면은 걔가 어, 내가 앞에 지나가면은 자기 친구들이랑 있잖아. 나 솔미랑 친해져야지. 그리고 나를 예쁘다고 하는 거를 또 들었었어. 우리가 짝꿍을 제비뽑기로 뽑았단 말이야. 근데 걔가 되게 반에서 큰 소리로 아, 박솔미랑 짝꿍하고 싶다 이러는 거야. 다 막 웃는 거야. 야, 너 박솔미 좋아하냐? 그래서 막 웃어. 근데 걔가 되게 민망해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걔를 보면서 그냥 분위기 따라서 음, 재밌다라는 듯이 그냥 웃고 말았어. 근데 걔가 되게 쑥스러웠는지 그 뒤로 괜히 나한테 막 심술 부리고 막 나한테 막 책을 쾅 내려놓으면서 막 머쓱하게 막 웃고 가고 괜히 밀치고 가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그 친구가 나를 좋아했구나 싶은데 그때는 눈치가 없어서 몰랐지. 그리고 말 걸 정도의 용기가 없었고 그만큼 난 엄청 소심했어. 그냥 다른 곳에서는 내가 활발해서도 학교에서만큼은 마음의 문이 엄청나게 닫힌 상태였어. 많은 사건들이 있었거든. 음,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난 그렇게 또 아무 일도 없이 일 년이 지나갔어. 말 진짜 제대로 하지도 않았어. 말을 내가 먼저 건 적이 단 한 번도 없을 거야. <laughs> 그때 남자애들이 나한테 너는, 넌 너무 차가운 것 같아. <laughs> 이랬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도 나는 그때 어렸던 나를 생각해보면은 마음의 문이 굳게 닫히고 차가워질 수밖에 없었던 일들을 많이 겪었던 것 같아. 좀 안쓰러워. 내심 친구들이랑 많이 말도 하고 싶었고 적극적으로 가서 표현도 많이 하고 싶었고 많이 그랬는데 마음의 문이 많이 닫혀 있었어. 지금 생각하면 진짜 아쉬워.
다들 잘 지내겠지? 근데 너 학교 다닐 때 인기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너는 별일 없었어? 궁금하다. 내 얘기만 너무한 것 같아. 내가 뭐 페이스북에 유명한 페이지에 내가 연기를 도전하면서 조금 간혹가다 얼굴을 좀 비췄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너무너무너무 흑역사지만 학창시절에 나를 알던 친구들은 나를 보면서 엄청 놀랐을 거야. 그렇게 조용조용하던 애가 저렇게 밝게 웃으면서 영상에 나오네? 너도 엄청 놀랐을 거야. 지금은 뭐 사진을 찍어도 뭔가 인싸 재질처럼 사진을 찍기도 하니까 <laughs> 인싸래. 어, 오글거려. 그래서 많이 놀랄 거야. 얘가 걔라고? 다들 보고 싶다. 진짜 나는 학창시절이 너무너무 아쉬워. 가끔 꿈을 꾸는데 중학교, 초등학교로 다시 돌아가는 꿈을 꿔. 꿈속에서는 진짜 밝고 애들한테 먼저 다가가서 말도 많이 걸고 잘 지내는 꿈을 꿔. 꿈으로나마 내 아쉬움을 푸는 것 같아. 그 정도로 정말 아쉬웠던 내 학창시절이었던 것 같아. 혹시라도 너도 만약에 지금 마음속으로는 내심 사람 지금 속해 있는 곳에서 사람들과 잘 친해지고 싶은데 용기를 못 내겠다면은 한번 노력해봤으면 좋겠어. 나중 가면은 엄청 후회하게 되더라. 그 시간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 소중했던 그 사람들, 그 시간들, 그리고 그 추억들을 놓치게 될 수 있는 거니까 나처럼 후회하기 전에 꼭 용기를 냈으면 좋겠어. 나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뭔가 사람이 조용조용해 보이고 조근조근해 보인다, 그치? 사실 아닌데 나중에 내 모습 보고 막 놀라는 거 아니야? 놀라지 마. 난 되게 음, 가끔 많이 이상해지는 사람이야. 엉뚱해지고. 이제 슬슬 졸리려고 한다. 넌 어때? 졸립니? 괜찮니? 시간이 늦었는데 푹 잤으면 좋겠다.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말고 잠잘 때만큼은 다 내려놓고 편하게 잘 잤으면 좋겠어. 좋은 꿈 꿨으면 좋겠어. 아니면 아예 꿈을 꾸지 말거나. 꿈을 안 꾸는 게 더 푹 자는 거래. 다음에 또 영상통화 걸어도 돼?
거절은 거절한다. 다음에 또 전화 걸 테니까 꼭 받아줘야 돼. 알았지? 말했어. 난 거절은 거절한다고. 잘 자고. 안녕. 나 먼저 끊을게.